어린 시절에 예수님에 대한 마태의 기록은 이 장에서 끝납니다. 이제 시간이 훅 지나서 우리 주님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는 때가 임박했고 세례 요한이 그 길을 준비하고 예비합니다. 세례자 요한도 그의 출생 이후에 어떻게 자랐는지에 대한 기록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교훈을 위하여 이 말씀을 주신 것이지 모든 호기심을 충족하라고 성경을 주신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다시피 마태는 유대인으로서 구약성경에 익숙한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서를 써서 전달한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이 구약의 인용이 잦습니다. 마태는 세례 요한을 소개하면서 이 세례 요한이 누군지 아느냐? 너희들이 익숙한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바로 그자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보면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마태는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을 인용하고 있군요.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지금 유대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소리다. 바로 그자다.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다. 대로를 닦는 자다. 예언의 성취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절을 보니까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라고 봤을 때 이것은 누가 봐도 엘리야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죠. 엘리야의 차림이 이러지 않았습니까? 사백 년간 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없었거든요. 말라기 이후에. 아, 근데 엘리야가 왔어요. 엘리야가 올 것에 대해서 말라기가 이렇게 예언했죠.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이 크고 두려운 날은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다 말하는 겁니다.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즉 예수님 초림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 사역을 이루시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올 것인데 그를 내가 보낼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에 대한 개념이 희미해질 때였어요. 근데 그때 선지자가 탁 나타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다루는 자죠. 우리가 어제 요한계시록에서 선지자 보지 않았습니까?
천사가 요한을 말리면서 나한테 절하지 말고 하나님께만 절해라. 나는 너와 너, 네 동료, 네 형제 선지자와 함께 된 종이다. 성도들을 형제 선지자라 그래요. 그래서 다 선지자예요. 주 안에 있는 자는 예수님의 상중직을 공유해요. 주님의 기름 부으심을 함께 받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신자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적용을 안 할 수가 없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준비하는 사역을 했단 말이에요. 소리로서. 근데 여기서 세례 요한은 선지자로서 일을 한 거란 말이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 역시 그분이 임명하시고 기름 부어주신 선지자로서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그렇죠. 빈들에서 외치는 소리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전파하는 것으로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를 준비해야 돼요. 그러니까 초림도 재림도 다 하나님 말씀과 관련돼 있어요. 재림을 준비한다고 하면서 뭐 산으로 가고 세상을 버리고 직장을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그것을 나누고 전파하고 또 이것을 위해서 애쓰고 후원하고 기도하는 것. 이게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신자의 자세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메시지를 전파하니 오 절 보세요. 예루살렘 온 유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약간의 과정이 있지만 많은 이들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에 복을 주셨어요. 여기에 이제 요단강이 있고 세례를 받을 장소가 있으니까 온 것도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곳은 어디입니까? 그렇죠. 광야를 떠돌던 출애굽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던 길목 아닙니까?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진짜 영적 방식은 바로 회개다. 내적으로 진정한 회개요. 이제 외적으로 세례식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지금 세례 요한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회개로 인한 가난한 마음, 그게 준비가 제대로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오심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예수님의 공생애를 어떤 자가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마음 가난한 자. 죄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예수님밖에 기댈 곳이 없사와 광야로 홀로 나오는 자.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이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사역입니다.
내가 먼저 가난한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고 다른 이들에게도 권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다음 시간에도 회개를 볼 텐데 이것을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회개 안 하면 천국이 없어요. 팔복 기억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마음에 갈급함이 없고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는 이런 가난함이 없이는 천국 백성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을 내 안에 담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이 오고 있어요. 내게 오고 있어. 회개하여 마음이 가난해진 내게 천국이 와요. 우리가 앞으로 갈 곳이기도 하지만 천국은 내게 오고도 있어요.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회개 안 하면 천국이 내게 못 와. 내가 그날에 갈 수도 없어요. 회개로 인한 가난한 마음. 회개와 심령의 가난하다가 연결되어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소유하고 싶죠? 그러려면 심령, 마음이 가난해야 된대요. 가난한 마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어요? 회개로, 자백으로, 단 한 번 생애적으로 한번 콧물 눈물 흘리고 펑펑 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된 회개, 계속된 자백. 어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봤잖아요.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 이거 헬라어 현재형이라 그랬죠. 계속 빠는 거예요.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뭐 자존감 낮아지게 맨날 뭐 잘못했다 그래요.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는 기본적으로 기분과 감정에 기초를 두고 있지 않아요. 돌이키는 거예요. 아, 이게 잘못됐구나. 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정말 가슴을 찢습니다 하고 안 하는 거예요. 회개를 자기 비하와 동의어로 두지 마세요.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이게 잘못인 줄 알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면 그게 잘못인 줄 알고 죄인 줄 알고 돌이키는 거예요. 수시로 돌이키는 것이 자백이죠. 우리가 한 번에 큰 돌이킴을 우리가 생애적인 회개라고 한다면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우리는 회개와 자백으로 심령의 가난함을 유지하여 천국 백성됨을 유지할 수 있고 천국을 더욱 누릴 수 있어요. 죽어서 가는 천국, 재림 때 가는 새하늘과 새 땅 말고요. 이 땅에서도, 어제 메시지가 이거잖아요. 땅과 하늘이 연결되어 있다. 이 땅에서 계속 회개로 인한 심령의 가난함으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신자는요, 특징이 뭐냐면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이, 이게 그의 일상적인 고백이에요. 왜요? 내가 세상을 욕해. 하, 저 나쁜 놈 어떻게 천인공노의 그런 죄를 지을 수 있는가 하는데 내 모습이야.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다른 사람 판단해. 야, 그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아직도 부족해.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죄인이로소이다. 겸손의 외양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은근히 교만해. 홀로 있는 시간에 주님이 가르쳐줘요. 주여 죄인이로소이다. 참으로 역설적으로 세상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자존감 낮아지고 너무나 부족하게 여겨진다 하지만 주님은 이렇게 영광을 받으세요. 이렇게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복되게 하세요. 그러므로 오늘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 회개는 저 밖에 비신자들의 것이다가 아니라 우리 거예요. 오늘도 회개와 자백으로 심령 가난하게 하셔서 천국을 누리시고 내 안에 계신 천국을 누리시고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참 이 마태복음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세례 요한이 지금 어디서 메시지를 전파하고 누가 그에게 세례받기 위해 어디로 나옵니까? 광야로 나와요. 광야에서 전파하고 광야에서 세례를 받아요. 광야는 바로 어디입니까? 광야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현장입니다. 모세와 다윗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수많은 위대한 지도자들이 광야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엘리야도 모래사막을 집으로 삼고 지내면서 아합 왕에게 회개를 촉구했지요. 광야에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봤지만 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습니까? 광야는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교회가 돌보심을 받는 그곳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교회가 처한 장소예요. 영적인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여기서 주님이 너 그게 문제였다 지적해 주시는 것을 깨달아요. 그래서 이 광야에서 회개가 일어나요. 여러분, 행동주의에 빠진 너무나 바쁜 오늘날이요. 여러분의 광야를 개발하세요.
주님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 아세요. 우리가 가정에서도 해야 될 일이 많고 직장에서도 해야 될 일이 많은 걸 아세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성령 안에서 누리는 광야는 꼭 장소적인 것만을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뭐 어디 retreat을 갈 수도 있겠고 뭐 피정을 갈 수도 있겠고 기도원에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 그렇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우리는 사명에 매여 있고 이 땅의 사람들에게 환경에 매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 광야는 우리가 개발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새벽 시간을 개발하는 걸 저는 대단히 추천하는 바예요. 저도요, 이제 하루 시작하고 아침 먹고 심방하고 연구하고 저의 루틴을 가지면요, 아, 빨리 새벽에 왔으면 좋겠다. 이때가 고요한 시간이니까요. 거기서 주님이 내밀하게 말씀해 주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차 안에서든 지하철 안에서든 아니면 조금 직장에 일찍 가서 혼자 시간을 가지든 간에 여러분의 광야를 개발하세요. 할 수 있어요. 우린 너무 하나님께 인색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내 광야를 개발하지 못하니까 거기서 진정한 회개와 자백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러니 천국을 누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성도이기는 하지만 선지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 못하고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광야예요. 광야라고요. 그 광야에서 주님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살뜰히 돌보셨어요. 그것은 우리 주님의 골방이라고 얘기하신 바로 그곳이에요. 여러분들의 광야에서 회개와 자백으로 가난한 마음을 유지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더욱 소유하시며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광야에서 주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거기서 성경을 펴고 무릎을 꿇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에서 교회를 돌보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광야길 가는 우리 나그네 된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세밀하게 돌보실 것을 믿습니다. 광야에서 주님과 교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